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브로 별걸 다 상담하는 김강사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20대 후반의 어떤 그 여자 선생님인데 본인은 대학교 때서부터 이거 학원 이런 일을 했었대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지칠만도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좀 때려치고 외국으로 나가 보겠다고, 해외 이제 나가 보겠다고 이제 말을 하는데, 중요한 건 뭐 그 선생님이 이제 과외로 하는 애들이 이제 2명 정도 있나 본데, 그 애들이 이제 한 뭐 시작한 지 한 6개월 정도, 뭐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이제 이런 애들인데, 걔네한테 너무 미안해서 말을 못 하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대로 떠나도 될까요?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, 제 생각에는 좀 끝 마무리를 잘 하시면, 그러니까 뭐 선물을 주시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좋은 말로 선물을 주시거나, 아니면 선물을 좀 풍성하게 주시거나, 아니면 그것도 좀 미안하다 싶으면 뭐 환불을 조금 해 주시거나, 아무튼 그렇게 끝 마무리를 물질이나 돈으로 해 주시면 뭐 그렇게 뭐 원망을 들을 일 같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. 예, 왜냐하면 학생들도 그 느닷없이 그만두는 학생들도 많잖아요. 그러니까 뭐 서로가 서로를 생각할 때 뭐 그 정도 예의 지켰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그 정도, 예, 그 정도의 예의를 지켰으면 저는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뭐 20대 후반이면 뭐 해외 그렇게 나가고 싶으시면 나가야죠. 예, 아직 시간은 많으니까. 그리고 갔다 와서 또 강사 일을 또 하면 되죠. 저 아는 선생님 중에서는 저보다 훨씬 동생뻘이기도 한데 30대 중반에 나갔어요. 30대 중반에. 예, 해외에 나가서 거기서 이제 한 3, 4년 학위를 따오고 다시 우리나라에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다시 또 더욱더 교육 쪽에 더욱더 큰 전문가가 되어서 지금도 그대로 자기 뭐 교습소 하고 또 다른 활동도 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아무튼 너무 뭐 후회되거나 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. 하고 싶은 걸 해야죠. 젊었을 때 하고 싶은 걸 안 하면 늙어서 그게 더 후회가 될 일이죠. 아무튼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